안녕하세요. 조달 시작을 돕고 있는 조달파워입니다. 오늘은 법인 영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되는 정보를 한 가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중소기업 대표님들은요, 공공조달 시장에 관심이 참 많으십니다. 조달파워는 하루에도 여러분의 중소기업 대표님들과 상담을 하면서 이런 사실을 매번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 법인 영업을 하시는 우리 담당자님들은 의외로 또 이 조달 시장을 잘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자, 돈 되는 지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나라장터 그리고 공공조달 시장, 약 200조 시장입니다. 1년에 200조 시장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중소기업 대표님들이 엄청난 관심을 이곳에 보이고 계십니다. 그런데 내가 어느 기업의 대표님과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옆에 분들은 조달 시장에 대해서 알고 서로 의사소통이 되고 있는데 나만 조달 시장을 모른다고 생각을 하시면 앞으로 그 중소기업 대표님이 그 법인 영업을 하시는 그분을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중소기업 사장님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중소기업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구나, 이런 마음 하나면 앞으로 그 기업의 대표님과는 좋은 관계로 가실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서로 필요한 부분을 도와주면서 우리 법인 영업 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이제 도움을 받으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요, 매번 찾아가서 어떤 인증이라든지 어떤 자금이라든지 이런 얘기만 하시는 것보다는 공공조달 시장에서 우리 해당되는 기업이 실질적으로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이런 혜택이 있다, 또 이런 매출과 실적을 발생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을 명확하게 제시해 주시고 알려주시면 훨씬 더 많은 그런 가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자, 지금 조달파워는요, 우리 법인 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특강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달 시장에 대해서 좀 빨리 습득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조달파워가 안내해드리는 그 링크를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링크를 통해서 한번 이 내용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달파워 카페에서 그 내용을 이미 공지를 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인 영업인을 위한 특강, 이것이 200조 조달 시장이다. 그래서 우리는 기업의 판로 개척을 돕게 되면요, 자연스럽게 우리 법인 영업하시는 분들의 매출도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인 영업자를 위한 특강이니까요. 한번 관심 가져보시고 또 우리 이 조달 시장을 활용을 해서 정말 중소기업 대표님들에게 도움이 되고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프로 영업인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조달 시작을 돕고 있는 조달파워였습니다. 감사합니다.